창세기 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나가 에덴 동편 놋 땅에 거하더니, 어, 오늘 이 말씀은 십육 절 읽었는데요. 이십육 절까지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자, 가, 가인의 자손들은, 어, 죄악의 사람들입니다. 어, 이는 여호와 앞을 떠남으로, 어, 죄가 비롯된 것입니다. 이 여호와 앞을 떠났다는 것은 죄가, 어, 이미 나타났다는 것, 것이죠. 그래서 죄는 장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즉 죄는 하나님을 떠나고 멀리함으로 내 앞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음으로, 어, 마음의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악의 열매입니다. 어, 그래서 정욕이 추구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물질적 욕심과 세속적인 쾌락입니다. 어, 그리고, 어, 세상의 근세와, 어, 명예 등이 있습니다. 어, 더욱 죄가 장성하면 양심이 마비되어서 하인을 맞게 됩니다. 어, 죄의 삯은, 어, 영원한 사망임을 우리가 깨달아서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가인이 하나님 앞에 떠나서 그의 자손들을 낳는데, 어, 그 자손들이, 어, 에녹이 이라, 어, 가인, 그래서 이 가인이 에녹을 낳습니다. 이 에녹이, 어, 에녹의 자손들이 또 번성하는데 이 번성하면 할수록 죄악의 열매가 더 커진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칠 대, 어, 가인의 후예의 칠 대는 라멕이 태어납니다. 이 라멕을 통해서, 어, 그 벌이 칠십칠 배까지, 어, 이렇게, 어, 가인을 위한 벌은 칠 배인데 라멕은 칠십칠 배의 벌을, 어, 이렇게 준다는 말이죠. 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자, 십칠 절에 어, 아내와 동침해서, 동침했다는 것은 말씀을 전해서 이런 뜻입니다. 어, 그, 그 아내와 동침해서 그가 잉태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아내와 동침해서 에녹을 낳은 것입니다. 어, 비진리를 전했겠죠. 진리의 하나, 에녹이라는 이름의 뜻은 어, 이 하나님 앞에 가르침을 받다, 헌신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죄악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죄성으로, 이, 이 세상의 욕심으로, 육신의 정욕으로 어, 말씀을 가르친다면 더 큰 죄를 낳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르침을 받지 못하고 세상 것을 가르침을 받게 되어 있는 것이죠. 육체의 일로 우리가 가르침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에녹이라는 이름은 헌신하다, 가르침을 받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데 세상 말에 가르침을 받게 되어 있죠. 죄의 사람은 죄의 사람을 낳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에녹의 이름의 성을 어, 에녹성이라고 이렇게 어, 이름을 붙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어, 이것이 기원으로 해서 바벨탑이라는 것이 쌓아지는 것입니다. 저번에 저희가 잠깐 나누기도 했지만 어, 우리 인간이 인간이 지은 인간의 욕심대로 지어 올린 바벨탑이라는 것이죠. 지금 교회 안에서도 이 바벨탑을 쌓은 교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기 이름을 내고 어, 자기의 욕심으로 교회를 키우고 어, 자기 성을 만들어서 어, 자기가 그 밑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기의 백성인 것처럼 군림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죄악의 사람들은 다 이렇게 바벨성을 쌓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진리의 성인지 바벨성인지 우리가 잘 판단해야 됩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은 죄를 낳고 죄는 사망을 낳느니라. 자, 에녹성을 쌓는다는 것은 어, 내가 그 죄악의 생각으로 내 인격이 변화되는 과정입니다. 내 인격이 죄악으로 죄악으로 죄가 장성하게 되게 변화된다는 것이죠. 내가 너무나 죄가 많이 장성하게 되어서 하인을 맞아버리는 상태입니다. 어, 이 죄악의 상태가 되면 우리는 사망을 맞게 되고 어, 어떤 우리의 수고와 노력과 우리의 의로 어, 이 죄악을 우리가 이렇게 죄악 때문에 사망을 당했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보혈 앞에서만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만이 우리를 죄를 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에녹성 바벨탑을 쌓았다면 어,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와서 우리 죄악을 토설하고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어, 강한 자, 이 힘센 자로 어, 이렇게 에녹이 이랏을 낳았는데 노래한다는 뜻입니다. 자기의 강함을 노래한다는 거죠. 자기의 힘셈, 자기가 이뤄놓은 이 이룬 것을 자기의 의를 노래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어, 날마다 하나님 뜻하고 반대되는 삶을 살면서도 자랑하고 산다는 것이죠. 자, 이런 그러면은 라멕의 이 후예들과 그의 자손들이 이뤄놓은 것은 육체의 정욕이라고 했습니다. 육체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왜 이런 육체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을 어, 우리가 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모습에서 나오게 되냐면, 이 라멕의 이름은 강한 자, 힘센 자로 어, 육체의 정욕으로 이 두 여자를 얻었습니다. 어, 이 두, 두 여자는 어, 실라, 어, 실라죠. 이, 이 실라와 이 두 여자를 얻었는데 이 실라의 이름은 어, 딸랑거리는 자, 수다, 수다장이 이생의 자랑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이름은 뭐요? 아다, 아다, 아다라고 그랬습니다. 장식하는 자, 사치하는 자를 얘기합니다. 이 세상의 어, 자랑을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라멕은 육, 육체의 정욕으로 어, 이룬 강한 자를 얘기를 하고, 어, 또 아다는 안목의 정욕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 실라는 이생의 자랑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죄의 열매의 싹을 그 자녀들도, 그 자녀들이 자기들의 열매 아닙니까? 어, 그래서 열매를 내, 어, 악의 열매를 낸다는 것이죠. 어, 근데 이 라멕은 왜 두 여자를 얻었습니까? 원래 하나님은 한 여자와 한 남자가 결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두 여자를 얻었습니까? 이건 정욕이 너무 어, 강한 자로 어, 하나는 자손을 번성하기 위해서 얻은 여자고, 하나는 자기의 쾌락을 어, 쾌락 때문에 얻은 여자라는 것이죠. 얼마나 타락한, 성적으로 타락한 자인지 우리가 이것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육체의 사람들은 더럽고 어, 너무 추한 행실만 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자, 이십 절 보겠습니다. 어, 아다는 야발을 낳았습니다. 이 야발은 여행자, 생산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은 뭐냐면 육축을 치는 자인데, 어, 여기서 나온 죄악의 열매인 이 야발은 어, 재산을 축적하는, 어, 그래서 이, 어, 육, 이 재산을 축적하는 돈을 사랑하는 어, 이런 자로 어, 이렇게 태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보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렸도다. 자, 우리가 이렇게 죄악의 열매로 이렇게 자식을 낳았다는 것은 우리 삶에서 죄악의 열매를 맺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체로 돌아가면 돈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됩니다. 왜? 욕심을 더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해코지를 하고 끌고 모으기 때문입니다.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죠. 어떻게 하면 어, 속일 수 있는 만큼 다 속이고 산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면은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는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돈을 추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 거를 뺏고 내 걸로 채우지 않아도 진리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이 돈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후히 풍성하게 쓸 수 있도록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어, 돈을 사랑해서 이 교회의 강대상이 진리의 것과 거짓의 물질의 것으로 바꿔, 바꿔서 설교가 나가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타락한 본성은 세속적인 쾌락입니다. 이 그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금과 퉁소를 잡는 자 조상이 되었답니다. 이 유발이라는 뜻은 수양의 뿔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악기를 연주하는 자인데 하나님을 위해서 찬양을 하지 않고 내 혼적인 즐거움을 위해서 악기를 만들고 쾌락을 즐겼다는 것이죠. 향락의 길을 터놓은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물질의 풍요가 있으면 더 쾌락적으로 이렇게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줄지어서 나오는 더러운 행실이죠. 어, 쾌락은 말세에 어, 우리가 이 어, 내 자신을 위해서 내 혼의 즐거움을 위해서 이 세상의 것을 탐하고 살기 위해서 쾌락이 내 쾌락을 위해서 산다는 것이죠. 어, 이렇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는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라는 어, 두발가인을 낳았습니다. 이 실라는 날카로운 기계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 대장장이죠. 쇠를 베르다, 이런 쇠를 만들고 어, 이렇게 만들어서 어, 날카로운 기계들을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이것은 뭐냐면 전쟁을 위한 침략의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핵, 핵을 많이 만들어놨죠. 어, 그리고 전쟁 무기들도 많이 만들어놨습니다. 이게 지금 가인의 후예들이 하는 어, 그런 타락된 본성들이 한다는 것이죠. 남을 침략하기 위해서 이렇게 쇠를 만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악을, 우리는 어, 국방이라는 이유로 어, 이렇게 우리를 지켜, 지켜내기 위한 이유로 많은 말들을 하지만 침략도 하죠. 남을 이렇게 어, 진멸하기 위해서 이렇게 쇠로 어, 핵도 만들고 어, 전쟁 무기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게 죄악의 사람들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사람들을 화평케 하시고 사랑하는 어, 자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향해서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는 남을 절대로 침략하지 않습니다. 어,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이 나아마는 기뻐하다는 뜻입니다. 무엇을 기뻐합니까? 두발가인은 날카로운 기계를 만들어서 남을 침략하고 남을 찌르고 공격하고 이런 자가 두발가인인데 그의 누이는 나아마, 그것을 기뻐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악의 열매들이 줄줄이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 내 속에 악을 어, 내가 악을 어, 이렇게 내고도 기뻐한 적 없습니까? 통쾌해 본 적 없습니까? 이게 악의 마음이라는 거죠. 더 기뻐하고 통쾌합니다. 어, 그래서 사람 앞에서는 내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로 속일 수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죄악된 본성의 이 사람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가인의 이 후예로 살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 주님, 주님께서는 어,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저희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내 입에서 말만 하면 살인을 한다는 것입니다. 거짓 복음을 전하고 또 남을 저주하고 악한 행실로 말로 다른 사람 영혼을 죽인다는 것이죠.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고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자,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일 장 이십팔에서 삼십이 절에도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율법이 우리를 사형에 이렇게 땅, 땅, 땅 인을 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살았다는 것이죠. 자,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와서 내 죄를 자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삼의 그 피를 어, 내게 덮인 것을 믿고 내가 죄를 자복하면 하나님의 보혈이, 예수님의 보혈이 덮여서 내가 어, 마귀가 유월에서 지나간다는 것이죠. 아, 그러면 다시는 너희는 그 죄를 짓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타락한 본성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은 이 가인의 계보를 타고 망한, 망한 자입니다. 이미 망한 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은 우리를 이런 자를 살려놓으셔서 가인의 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 길에서 죄악의 열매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생명인 그 셋의 열매를 우리가 맺을 수 있도록 어, 저와 여러분은 셋의 계보를 다시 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셋의 계보에 대해서는 다음 주 또 어, 더 이렇게 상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